바리오닉스 어디 있다고? 바리오닉스? 바리오닉스 뭐 좋아해?
뿌구이.
오, 벨로키랍토르 어디 있다고? 오, 브라키오사우루스.
엄마 배도도도. 배도도도. 도.
<laughs>
많이 도도 도도.
프테라노돈. 익룡. 날개 길이 용. 프테라노돈 찾아보세요.
요이지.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찾아보세요.
요이지.
한 번 더. 트로오돈 찾아보세요. 트로오돈. 여기 트로오돈.
트로오돈.
트로오돈 머리가 똑똑해.
도도대.
똑똑해.
도도대.
브라키오사우루스.
이거돈.
스피노사우루스 찾아보세요.
이거돈. 어이지.
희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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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사우루스는 뭘 좋아해? 뭐 좋아해, 티라노사우루스?
뼈, 뼈.
예, 티라노사우루스는 고기 좋아해. 고기. 고기. 희은아, 티라노사우루스 뭐 좋아한다고?
고기.
고기 어떻게? 갈비도 어떻게? 갈비. 갈비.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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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흉이 뭐 먹는 거야? 흉이 뭐 먹어?
고기.
고기 먹는 거야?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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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냠냠한데.
형, 바리오닉스 찾아보세요. 바리오닉스. 뭐 좋아해? 뭐 좋아해?
나도 야야공.
바리오닉스 뭐 좋아해? 뭐 좋아해?
나도 고기.
뭐 좋아해? 형, 그럼 티라노사우루스 찾아보세요. 티라노.
요이지.
뭘 좋아해, 티라노사우루스?
고기.
오. 벨로키랍토르.
그건 뭐야?
우다다다.
아, 브라키오?
벨로키랍토르 어디 있어?
요이지.
트로오돈 찾아보세요.
요이지.
발가락으로 하면 되겠어?
요이지.
어디?
요이지.
여기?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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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얘야. 얘야.
보라색이야 주황색이야?
좋아야 돼.
틀렸지요 틀렸지요 틀렸지요.
보라색.
보라색 맞았지요.
노란색.
코리아.
내가
트리케라톱스 트로톱.
보라색. 노란색.
엘라스모사우루스 찾아보세요. 엘라스모사우루스. 엘라스모사우루스는 여기 여기 여기. 이구아노돈 찾아보세요. 이구아노돈. 여기 이구아노돈.
오도.
무서워 아니면은 귀여워?
귀여워.
네가 귀엽지.
박치기 공룡은 없어?
아니.
형아, 박치기 공룡은 어딨어?
바다지.
익룡 익룡.
익룡은?
뭐왜?
오.
뭐왜?
어, 바로 위에?
바리오닉스 어디 있어? 바리오닉스.
아까 했잖아. 어.
물고기 뭐 좋아해? 뭘 좋아해?
이게 박치기 공룡이야?
아니.
어디 이거야?
여기.
어딨어?
노란색.
아, 그게 뭐야?
이거 티라노사우루스.
빨리 따따도.
바리오닉스.
무고이 따라고.
물고기 사냥꾼.
따고. 무고이 따라고.
희용이는 누구야?
아당.
아장?
응.
지금 입고 있는 거. 왕자 말고 지금 입고 있는 거 뭐야? 지금 뭐 입고 있어? 형 지금 뭐 입고 있어? 옷.
모노바지.
공룡 바지. 얘는 무슨 공룡이야?
야나다우두.
육식공룡.
야나다우두.
육식공룡.
야나다우두.
육식공룡이라고.
야나다우두. 야나다우두.
티라노사우루스 조어크다. 조어. 어, 형 이구아노돈인가? 이구아노.